네, 이곳은 북한에 널리 퍼진 한국의 영화와 드라마, 가요, 이른바 북한 내 한류 문화를 소재로 한 연극이 열리고 있는 곳입니다. 아랫동네 날라리, 연극 제목이 참 재밌죠? 함경북도 산골에 사는 일가족 네 명이 남한의 대중문화가 담긴 씨디를 접하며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너, 너 누구야? 나? 나? 굴지 마! 굴지 말라고! 정신 나갔니? 미쳤니?
지난 유월 나온 한류 통일의 바람이란 책을 원작으로 한 이 연극은 공동으로 책을 집필한 강동완 동아대 정치외교학과 교수와 박정란 서울대 통일평화연구원 협력연구원이 각각 기획과 극작가로 참여했습니다. 북한 연구가로 알려진 두 분은 일만 같이 하는 게 아니라 같은 집에 함께 살고 계신 부부인데요. 이번 연극을 준비하면서 엄청나게 싸우셨다고 합니다. 원래 기획가와 작가의 관계가 그런 거겠죠?
이렇게 좀 국민들이 쉽게 이렇게 다가갈 수 있는 걸로 이렇게 만들어서 책으로만 맨날 많이 내지 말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희도 연구자로서 너무 맨날 책만 갖고 이렇게 신선 노름만 했던 그런.
식구가 문제야? 계속 구해주겠다. 우리 아버지한테 말하면 째깐. 야야, 역시 속이 너뿐이야. 일주일 전에 구 편까지 보고 궁금해 죽겠더라. 알았으니까 얼른 입에 넣어라. 아, 학교 늦겠다. 오늘 밤 잠은
책은 한류가 북한 주민의 의식 변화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탈북자 백 명의 심층 인터뷰를 통해 분석한 연구물인데요. 그에 반해 연극은 책의 내용을 현실적인 언어로 풀어서 누구라도 쉽고 재밌고 또 즐겁게 북한을 체험할 수 있도록 꾸며졌습니다.
통일 북한 얘기가 굉장히 무거운 주제인데요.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쉽게 대중에게 다가갈 수 있는 게 어떤가 고민을 하다가 아무래도 문화적인 접근이 가장 쉽게 다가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어, 북한의 인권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조금 대중들과 함께 나눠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어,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기지, 기지, 네가 가라 하와이. 내가 네 시다마리가. 고마해라 마이 못다 아이가.
가보자.
북한 하면 대부분 정치범 수용소와 같은 무거운 주제를 다루곤 하는데요. 이번 아랫동네 날라리는 무거움을 탈피해서 북한 주민의 일상적인 삶을 조명함으로써 관객들이 북한 인권 문제에 어렵지 않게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니구나. 야, 우리 한 명 더 부르는 거 어때? 다들 친구들 데리고 나와라!
특히 이번 연극에서 관객들이 북한의 대중적인 춤을 따라 춰보는 시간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북한 주민이 추는 막춤을 제작진이 연구해서 직접 안무를 짰다고 합니다. 남북의 문화가 함께 어우러지는 재미난 시간이겠죠?
처음에는 어, 그냥 탈북 아이, 그냥 불쌍한 아이려니 했는데 똑같은 고민을 하는, 제가 연극을 하면서 하고 싶은 거를 선택을 하면서 제약을 받는, 근데 거기서도 똑같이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있고 각자 이제 조금 처한 상황이 다른 뿐이지 똑같은 고민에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아이. 그래서 이질감 없이 받아들여진 것 같아요.
그 북한 문화를 이해하는 데 조금 이제 중점을 뒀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게 팩션이기 때문에 그 너무 또 거짓을 넣을 수는 없고 그러니까 사실을 전달하는 것에 좀 중점을 둬서 연습을 많이 했고요. 거기에 좀 초점을 맞춰서 가능하면 진실에 가깝게, 그리고 어둡지 않고 어, 일반 북한 우리 북측의 그 동포들의 그 자연스러운 삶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연극 아랫동네 날라리는 구월 십삼일부터 십오일 종로에 위치한 가나의 집 열림홀에서 상연되고요. 또 무료니까 많이 많이 보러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 우리 딸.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